꽃 배달 왔어요. 요거 작은 뿌이 뿌이 하트.
하트.
하하.
<laughs>
이민아가 꽤 크네. 우와. 이모 고마워. 이모 고마워.
야, 다야.
아빠 두 번 골라. 뭐 드실까? 뭐 드실래? 그럼 아빠 우리 이거 먹어볼까? 이거? 이번에는? 그럼 우린 여기 이거 먹고 여긴 이거 먹고 소불고기 먹고 이렇게
응. 미나야, 선물 좋아? 마음에 들어? 어, 집에 가서 뜯자, 얘들아.
잘했어요.
이제 안 오네, 로아.
이모 사진 한 번만 찍게.
아.
사진도 찍는 거야?
어, 동영상이야.
로아, 웃어봐요. 로아요.
와. <laughs>
오, 잘 먹어, 로아. 잘 뽑았어.
야식하자.
와, 이쪽은 다 구워 나오는구나. 이제 엄마한테 올래? 이모 밥 먹어야 되니까.
이거 먹는다는데?
<laughs> 오,
아, 나 또 안 돼.
배터리 다 됐어? 아,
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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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나. 엄마한테 보내, 엄마까지.
오. 미나 어떻게 한다 그랬지?
할아버지.
어, 어떻게 한다 그랬지?
할아버지한테 가.
<laughs>
꽃 배달 왔어요.
꽃 배달 왔대, 꽃 배달 왔대.
음, 아, 이뻐, 비나.
꽃 배달 왔어요.
그래, 들어가자.
꽃 배달 왔어요.
꽃 배달.
무슨 꽃이에요?
카네이션이요.
야, 부르니까 울어, 그냥.
왜 주호가 놀다 가지? 너야.
야, 할아버지한테 과자 먹자?
아, 양심 있으면 도둑이 아니었어.
왜 안 먹어, 미나는?
피어테.
왜 안 가?
편의점까지 같이 가자.
음,
그래서 과자나 사주게.
쿠키.
음,
아마 이거는 이거 다른 거야?
음. 이거는 촉촉한 거, 이거는 바삭바삭한 거.
이거? 바짝바짝. 아, 엄마는 뭐 먹고 싶어?
어떤 거? 엄마는 그 촉촉한 게 더 맛있더라.
어, 그럼 그러면 또.
맘마. 갖다 놔, 여기다가 다야.
할아버지 뽀뽀 한번 해줘.
할 거야?
쳐다보는데? 뽀뽀?
안 돼, 울어, 울어.
<laughs>
그거 더 가져갈 거야? 더 고르려면 더 골라.
아, 아니에요.
우리 밖에 나가자.
다하가 우리한테 이거 사왔어, 이거. 이거 나라 이제 카네이션도 받아.
하루가 골라. 이거? 이거 하나 살 거야?
골라? 골라, 골라, 골라.
아니야.
아이고.
계산할게.
여기?
저, 야, 가지고 와, 절로.
이거 하나 사자.
<laughs> 로아도 과자 사요?
다야, 빨리 가지고 와.
<laughs>
가기는 뭐 내가 이거 못 보는데.
과자 안 준대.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가자, 비나야.
이제 로아도 과자 사는 거야? 어? 엄마가 먹어야 되겠네, 그거. 어?
로아가 막 이쪽으로 간다고 하더라고.
할아버지 과자 사주셨는데 한번
<laughs>
안 돼.
안아줘야지.
울지, 하지 마.
과,
너보다 더 어릴 때보다 낯가린다, 얘가.
과자만 쏙 가지고 가는 거야?
로아 할아버지가 사주셨으니까 할아버지 안아줘.
할아버지 과자 줘.
나도 울어. 나도 울어.
깜짝이야.
하지 마, 하지 마, 울어.
나도 먹고 싶어.
감자.
나도.
پیشن دی راسره کړی.
해줄게. 여기다가
<laughs> 귀여워. 우리 미나.
엄마, 나도 자르고 싶어.
응?
나 먹고 싶어서 먹어. 요거 자르고 먹을 거야.
들고 갈게. 가자.
어.
잘 안 되면 엄마한테 말해.
밖에 잘랐고, 두개 더 잘라, 하나 더 잘랐고.
어우, 잘하네. 어우, 잘하네. 이제 힘도 세졌네. 엄마 비빔국수 좀 줄까? 한번 먹어볼래? 그렇게 많이 맵진 않은데.
응.
매일매일 더 즐거우실 겁니까? 로아, 지금 자다 일어났지?
빨리 잡아.
로하 자다 일어나. 빨간 거 한번 먹어보고 싶어.
어.
빨간 거 먹어보고 싶어. 어, 아니, 아니. 일어서면 안 돼.
왜 오렌지 가지러 가게? 아이고, 잘하네. <laughs> 이거 담아줘, 엄마 거.
여기 있다. 어, 뭐야? 여기.
<laughs>
뿌이. 뿌이 하트.
하트.
왜 맛있는 거 많아? 있을까 저기까지?
뛸 수 있을까? <laughs> 다하 도전! 오! 민하 도전! 오! 잘했어! 가자!